2020년 한국 시리즈 5차전 등판 이후에 551일 만에 마운드를 밟게 되는 구창모, NC의 좌완 에이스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밀어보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미끄러지면서 처리합니다.
던지면서 승부를 해야죠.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김기환이 처리합니다. 투아웃.
조금 조금씩 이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2-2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이렇게 첫 번째 이닝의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채워넣고 있는 구창모. 그의 타석에 5번 타자 허경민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김기환이 물러나면서 처리합니다. 원아웃.
조금씩 기다렸고요. 네.
예.
스타 기질이 있는
좋겠지만 일단 스윙 삼진 아웃. 오늘 경기 두 번째 탈삼진을 박유연에게서 뺏어내고 있는 구창모 선발 투수.
가지고 있습니다.
예. 바운드볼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아웃. 잔루 2루와 1루 실점 위기를 맞았었던 구창모, 그러나 실점 없이 2회 초를 마감 짓고 있습니다.
회복이 됐다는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끌어당겼습니다. 3루수 막았습니다. 서호철 길게 1루에 1루에서 아웃. 서호철의 좋은 수비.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안타가 나왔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따라붙습니다. 워닝 트랙 앞에서 처리합니다. 투아웃.
투수 슬라이드에는 타율이 1할 2푼밖에 안 됩니다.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김기환이 물러나면서 처리합니다. 3아웃. 이 사이에 볼넷을 허용했던 구창모, 그러나 3회에도 실점은 없었습니다. 이제 투구수 신기를 채운 구창모고요. 끌어당긴 타구 3루수 정면입니다. 서호철이 길게 1루에 원아웃.
예전 어떤 비교해서 전혀 떨어졌거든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박유연을 삼진 처리하고 있는 구창모. 밀어보냈습니다. 땅볼 타구 2루수 황민우가 건져 올렸습니다. 1루에 3아웃. 4회까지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구창모. 건강한 구창모는 바로 이런 선수입니다.
선취 득점을 했기 때문에 확률은 높습니다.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김기환이 처리합니다. 주자 1루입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페르난데스. 땅볼 타구 1루 정면 2루. 일단은 2루에서 그리고 1루, 1루에선 세이프입니다. 밀어보냈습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 토스 3아웃. NC의 좌완 에이스 구창모, 이렇게 551일 만에 선발 등판에서 승리 투수 요건을 갖췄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센터 쪽 김기환이 처리합니다. 원아웃.
그러니까 양의지 선수는 뭐 두산의 타자, 지금 투수를 또 바꿀 것 같은데, 네, 양의지 선수가 두산 타자를 워낙 잘 알고 있으니까요.
아하, 예. 선두 타자 김재환을 처리한 구창모. 551일 만에 복귀전을 치렀던 구창모 선수가 홈팬들의 기립박수 속에 이렇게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바뀐 투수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창원 NC파크입니다.